Round one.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진TV 탄핵 특집 방송을 진행하는 더불어민주당 전 의원 국회의원 박용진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 잘 아시는 인기 정치평론가 우리 김준일 평론가 함께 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인기 있는 김준일입니다.
아, 예, 예. 인기뿐만 아니라 예, 많은 분들이 존경을 거듭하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laughs>
우리 저 박용진TV 처음에 막 저 지지부진함을 면치 못하다가 우리 김준일 평론가께서 열심히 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니까 점점 찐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아이, 뭐, 다 박용진 의원님이 훌륭하시니까 오는 건데,
예, 이거 짜, 짜고 한 얘기 아닙니다. 예.
예, 다만, 이게 좀 부진해, 조회수가.
<laughs> 아, 그래요? 아직 부진하죠. 예.
낚시를 좀 하라고, 낚시를. 썸네일로 낚시도 좀 하고, 이게 너무 정직한 거 아닙니까, 썸네일?
아, 우리 제 제작진이 그런 분들이 아닙니다. <laughs> 양과 질로 어, 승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 저 박용진TV 탄핵 특집 방송이 오늘로 이제 십칠 화째예요. 아시는 분 눈치채셨겠습니다만 저희가 이렇게 하루를 이렇게 찍고 나면 세 정도로 나눠가지고 매일 오후 다섯 시에 이렇게 올리는 중인데, 이러는 중에 이게 십칠 화니까 대략 곱하기 삼 해보십시오. 이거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들 우리가 지금 나눈 거고, 아, 이게 언제 끝나나 싶습니다만, 대략 우리가 이게 오늘 지금, 음, 요 말씀을 나누는 날이 이제 목요일, 삼월 육일 목요일인데요.
음,
이번 주는 넘어가는 분위기죠.
음, 예.
예, 넘어가고 이제 다음 주로 갑니다.
음,
근데 이제 헌재에 이렇게 우리가 집중해서 바라보고 있는 이때 또 슥 하고 날개를 펴고 활강비행을 시작한 조직이 있죠.
음, 음,
검찰입니다. 검찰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삼부토건 주가 조작 뉴스가 이제 막 오르기 시작을 했고요. 또 이른바 뭐 찐 친윤이라고 불렸던 친윤계 의원들의 망신살 관련, 어, 이렇게 수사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들이 일단 좀 전면적으로 볼 때 제가 지금 이렇게 활강비행 이렇게 쫙 한다, 검찰이 움직이고 있다는 건 맞아 보이죠?
음, 음. 그러니까 뭐 검찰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금 삼부토건은 사실은 이거는 금감원이 움직인 거잖아요.
금감원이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관련된 정부기관 상당수가 지금 움직이고 있다.
아, 제가 지금 금감원을 검찰로 엮었던 건 이복현 금감원장이 검찰의 핵심, 예, 수사 인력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예, 예. 음. 그렇죠. 뭐 금융수사 해가지고 그거에 공을 인정받아서 지금 뭐 금감원장까지 한 건데 어찌됐든 전체적으로 검찰을 비롯해서 대부분의 국가기관, 뭐 이제 수사기관들이 만약 감사기관들이 막 움직이고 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제 그 좀 종교 얘기를 좀 하자면은 심판의 날이 다가왔다.
음. 아, 심판에 나갔다.
저지먼트 데이.
아하.
예, 탄핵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윤석열 심판의 날이 다가왔다. 그 성경의 제일 마지막에 보면은요, 요한계시록이라는 게 나오면 신약성서에, 예, 거기에 보면은 이제 그게 이제 예수가 이제 재림하는 뭐 그런 내용이잖아요.
네. 요한계시록 예, 있죠. 예, 그렇죠.
다시 예수님 왔을 때.
네네.
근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심판의 날이 다가오면요, 징후들이 나옵니다.
음, 음.
그거를 이제 요한이 이제 사, 에, 그 사도 요한이 예, 환상 속에서 그거를 기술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첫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은 뭐가 막 나오고, 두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은, 지금 오늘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지금 나팔들을 불기 시작했다 지금.
네. 네. 음. 아, 각자가 나팔인지 나팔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거 불기 시작했어요. 예.
다 불기 시작했어요. 검찰도 불고 금감원도 불고. 그래서 이거는 심판의 징후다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전면적인 권력 내부에, 권력 내부의 균열 현상, 그리고 각자 도생, 이런 움직임이다.
예. 음. 음. 보통 이제 권력 누수 현상, 정권 말 권력 누수 현상이라는데 제가 보기에는 정권 말이 아니라 거의 세기말 같다.
음. <laughs>
<laughs> 세기말적 어, 권력 누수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
예.
예.
그 삼부토건 주가 조작이 도대체 뭐지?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혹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예, 삼부토건 주가 조작이 가장 이제 화제가 됐던 거는 지난해 칠월이었나, 제가 헷갈린다. 막 연도가 재작년 칠월이었나.
네네.
그게 멋쟁 해병이라는 단톡방에서, 거기에서 이제 그 멋쟁 해병이 처음에 주목을 받았던 것은 임성근 사단장 구명 활동을 그쪽에서 해병대 출신들끼리 모여가지고 했던 거잖아요.
네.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이종호 블랙펄 인베스트 전 대표가 그 안에 있었는데, 이 사람이 예, 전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서 김건희의 계좌 관리를 했던 주가 조작 전문범이에요.
네네네.
사실 그래서 임성근 사단장의 처음에서 이제 구명 활동으로 이게 시작을 했는데 카톡방에, 단톡방에 나왔는데 그게 삼 부 체크하고 요거가 이제 확인이 되면서 이 삼 부가 뭐냐.
네, 예, 유명하죠? 네. 네.
그래서 그들은 골프장 삼 부라고 주장을 했지만은 임성근 사단장이 국회에 나와서 군 골프장에는 삼 부는 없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미 그건 박살난 논리고, 어쨌든 삼부토건의 어, 주가 조작에 이종호가 있고 그 배후에 이 정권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게 의혹이 불거졌는데, 금감원이 이제 이제 사실상 뭐 그 배후는 아직 얘기를 안 했지만은 어, 시세 차이, 시세 조정이 있었다라는 거를 확인해 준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삼부토건 주가가 한 천, 천 원대에 있다가 오천 원대로 막 급등해서 뛰면서, 어, 대주주 일가, 경영진 등이 뭐 백억 정도가 넘는 시세 차익을 남겼다.
음.
이것이 이제 숫자와 연관된 얘기고, 이와 관련해서 등장하는 인물이 국-, 글로벌리한 인물이 한 분 계세요?
예, 젤렌스키.
젤렌스키 <laughs> 대통령.
그러니까 요게 제가 타임라인을 먼저 말씀드리면은요.
네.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사일에 그 삼부 체크하고 요거가 나와요.
네.
그리고 이틀 뒤인 오월 십육일에 젤렌스키가 방한을 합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날 우리나라 정부에서 우크라이나 지원 계획을 발표를 해요.
네.
요때 삼부토건, 삼부토건은 최근에 법정관리 들어갔어요, 지금.
네.
이때도 이미 해롱해롱 되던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천 원대였는데 갑자기 주가가 이제 막 뛰기 시작해요.
음.
그래서 이거 피크, 그때가 천 원대였는데 그때 피크를 찍었던 게 윤석열이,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방문을 해요.
네. 네.
그때가 칠월 십칠일이거든요.
네.
이때 오천, 오천삼십 원까지, 오천십 원? 뭐 요, 요 정도 찍어요. 그러니까 다섯 배가 좀 오른 건데, 거기서 이제 했, 했, 어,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건 조남욱 삼부토건 회장.
네.
이 사람이, 그러니까 그 삼부토건에서 이 재건 사업에 이제 민간 기업들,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민간 그 기업의 한 한 명으로 이제 가는데, 문제는 삼부토건이 그 며칠 전에 공시를 했는데 우리는 해외 사업 안 한다, 이제 더 이상.
네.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예. 네.
그리고 사실은 해외 사업 실적 자체가 거의 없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나라 시공 능력 칠십일 위예요, 지금 건설사들 중에서 칠십일 위의 중견 기업, 뭐 중견 건설사 정도로 보면 되는데 주로 아파트 많이 지었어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는 아파트 짓는 것보다는 토목, 도로, 항만 뭐 이런 거 다리도 놔주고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여기는 어울리지 않는데 어떻게 들어갔느냐, 그걸로 인해서 좀 주가가 뛴 거거든요.
뭐 도로 항만 뭐 이런 거죠. 예. 네. 음.
여기에 들어가게 된 배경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한 거죠.
배경.
그러니까.
등장인물들이 도이치모터스에 겹치는 사람들, 예를 들면 김건희, 이종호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제이의 도이치모터스 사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의심을 하고, 여기에 연관된 사람이 김건희 아니냐.
음.
그러니까 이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수사, 조사 전면적으로 진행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거죠.
네, 뭐 그렇게 갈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김건희는 뭐 수사 대상에 오를 수밖에 없고, 조만간 검찰이 명태균 게이트와도 관련해서도 저는 부를 거라고 보는데, 이제 순차적으로 그거는 윤석열 탄핵되고 나면은 확실하게 이제 심판의 날이 다 오고 그 다음에 순차되고 될 건데, 이거는 그러니까 주가 조작이라는 게요, 일반적으로 요즘은 트렌드가 어떠냐면은요, 이 년, 삼 년에 걸쳐서 합니다.
네. 네, 네. 네. 음.
워낙 이제 뭐 금감원이라든지 증권거래소라든지 이상징후를 잘 발견을 하니까 소위 말해서 빌드업을 해야 돼요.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미리부터 막 한꺼번에 단타처럼 치고 빠지는 게 아니라 몇 년에 걸쳐서 하는데, 이거의 특징은 뭐냐면요, 두 달 만에 백억을 해먹었다는 거예요.
음.
사실상 두 달, 세 달 만에 백억을 하는데, 이런 거는요, 권력에 끼지 않으면 가능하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호재를 막 빵빵빵빵 주변에서 권력이나 이런 데서 터트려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되게 자연스럽게 이게 그 당시에는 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백억 원의 시세 차익을 했다라는 게, 이게 지금 그 일가 얘기만 한 거지만은 거기에 이 정보를 알았던 사람들이 이 일가뿐이었을까?
예.
그거를 이제 합리적으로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조사 시작되면 그럼 그 시점, 그 전후해서 좀 광범위하게 뭐, 뭐 게이지를 넓힐 수도 있겠죠.
음.
근데 그렇게 해서 시세 차익을 얻고 빠진 세력들 일이 있다고 그러면 이제 전면적으로 해야 되고, 그걸 도와준 권력층, 지-, 정, 뭐 정, 정권 차원에서의 권력층이라든지 관련 인사들을 다 점검을 해봐야 된다.
음.
이제 이런 뜻이겠어요.
제가 진짜 이 정권이 역대 최악의 정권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제 오월이잖아요.
네.
이게 정권 잡은 지 일 년도 안 됐, 안 됐을 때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근데 이때 또 오월에 뭐가 있었냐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서울 양평고속도로의 그 종착지가, 종착지는 아니고 어쨌든 그 조인트, 어, 저기가 강서면에서 양상면으로 벼-, 바뀝니다.
예, 예, 예. 예, 난리 났었죠. 예.
이게, 이게 또 요때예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아직은 의혹이긴 하지만은 정권이 출범해서 뭔가를 나라를 잘 해보고 막 이런 거를 신경을 써야 될 때 어떻게 하면 해먹을까, 이것들을 전면적으로 지금 플랜들이 쫙 하나둘씩 다 펼쳐지고 있을 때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독재 정권도 이렇게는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독재 정권을 뭐 찬양하고 그런 게 아니라 최소한의 양심이 좀 있어요. 진짜 이 정권은 최악이에요, 최악 진짜로.
그러게요.
예.
여기저기서 그냥 막혀먹었다 이런 건데, 근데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이 사건과 관련된 여러 의심을, 어, 더 파헤치는 건 이제 수사기관이 더 하겠죠. 당연히 지금 의심 정황은 많은데, 중요한 건 핵심 측근 중에 한 명, 어, 여러 수친구가 다 떨어져 나갔을 때에도, 어, 가끔 용산에 가서 한 잔씩 받아줘가면서 이렇게 얘기를 나눴다고 하는 이복현 금감원장마저도 이제 손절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 한 단면이고요.
음. 음. 음.
또, 또 하나는 경찰의 수사죠.
음.
이철규 그리고 장제원, 이 두 사람이 핵심 친윤, 어, 이라고 이제 불리는 사람들인데, 한 명은 옛날에는, 한 명은 아들 때문이에요.
음. 음. 네. 음.
아들이 그 마약 관련 사, 어, 사범으로, 어, 이게 이제 체포가 되고, 이, 이것이 이제 알려지면서 사과까지 본인이 했고 인정하고, 두 번째 장제원 의원은 그동안 아들 때문에 속을 썩이다가 이번에는 이제 본인이 그 직접 의혹의 당사자가 어, 돼서 지금 곤혹을 치르고 있는 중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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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이제 어쨌든 웃긴 건 경찰이 사건이 터지고 곧바로 뭘 했다기보다는 하필 요때 그동안 뭐 하다가, 요게 또 하나 이제 주목 포인트라고 저는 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장제원 의원 같은 경우는 고소권이기 때문에 그 피해 여성분이 이천십오 년에 장제원 의원이 그 동서대 부총장일 때 그쪽 이제 가업 쪽이자 그 가업 기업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때 비서를 했던 분인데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경찰에서 이제 풀었다기보다는 이분이 고소의 마음을 마-, 먹게 된 거.
네.
이거가 아 권력이 지금 끝나간, 내가 권력이 윤석열 정부가 한참 살아있고 윤핵관들이 살아있을 때는 이거 고소해봤자 별 실익이 없을 것 같다, 뭉개질 것 같다라고 했는데 이게 끝나가는 징후로 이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요거는.
음, 음,
근데 이천십오 년에 있었던 그때 당시에 문자를 다 지금 확인을 해, 제이티비씨가 보도를 했는데 그렇게 가면 어떡하냐, 나는 어떡하냐, 뭐 이런 거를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에 장제원이 그 여성한테 보냈다라는 거잖아요.
음, 음. 아,
이게 그러니까 굉장히 어떤 성폭행의 징후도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거를 뭐 조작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이천십오 년부터 이 사람이, 이 여성분이 이 문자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그때부터 십 년 전부터 장제원을 속칭 담가버리기 위해서 이거를 십 년 동안 기다렸다?
음, 음,
저는 그건 말이 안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 무슨 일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본인이 어떻게 할 것이냐. 그리고 이 사람이 장제원 비서하다가, 부총장 비서하다가 또 장제원 의원실로 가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본인의 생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터트리기가 어려웠지만은 이렇게 권력이 이제 마, 마, 어, 내리막길을 가니까 이번에 해볼 수 있겠다라고 해서 풀었다. 그 십 년 동안 가지고 있었던 문자도 증거로 제출했다. 경찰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이철규 의원 건은 이거는 이철규 의원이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경기경찰청장, 그러니까 치안정감까지 했던 사람이에요.
네, 네, 고위, 고위직이죠.
넘버 투, 뭐 넘버 쓰리, 뭐 요 정도까지 올랐던 사람이고, 그리고 정보에 있어서는 타의 정보경찰이에요.
네, 예, 예, 예. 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데 이철규 아들이 마약한 거를 이철규가 경찰로부터 정말로 아무 얘기도 안 들었을까? 이게 황당한 게 뭐냐면 작년 시월 이십구일에 일일구 신고가 들어가요.
그렇죠.
시월 이십구일에 화단을 뒤지고 있는 이 사람이 일일구 신고가 들어가니까 경찰이 이제 찾, 찾습니다. 저도 이제 경찰청 출입도 한 뭐 기자 시절에 이 년 하고 이 사건 기자 한 사 년 했기 때문에 이런 걸 되게 잘 알거든요.
네.
그럼 경찰이 어떻게 수사를 하느냐? 그 사람의 이제 체형 이런 거 보고 그러면 이제 동선을 보면서 다 땁니다.
아, 이거 표창원한테 듣던 얘기를 지금 이제.
씨씨티비. <laughs> 씨씨티비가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그럼 여기 얘가 뒤로 역순으로 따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 예, 예. 음.
그래서 지하철이 됐든 뭐 택시가 됐든 이렇게 어디서 왔는지 이거를 쫙 따가지고 이 사람을 특정하는 거예요.
아하, 예. 계속. 예.
근데 이철규 아들은 옛날에 마약을 한 건이 있어요.
아,
그때 불기소가 됐어요.
아. 아, 그렇군요. 이게 초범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봐주는 경향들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불기소는 말이 안 되죠, 사실은. 기소는 해야 된다.
아, 그런가요?
이것도 저는 좀 의심이 가요. 그러니까 이철규의 영향이 있었던 거 아니냐.
음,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재판부가 봐준 게 아니라 검찰이나 경찰이 봐준 거예요, 지금 이거는.
예. 아예, 예. 수사, 수사기관 단계에서.
기소를 안 했어요. 예, 그런데 어쨌든 특정이 되는 거죠. 얘는 왜냐하면 마약은 원래 했던 놈, 했던 사람이 또 하고 또 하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거를 확인을 한 게 이철규 아들이라고 확인을 한 게 일월 삼일이에요. 그런데 실제 이철규 아들을 확인을 한 다음에 검거를 한 게 이월 이십오일입니다.
그 사이 뭐 한 거지?
오십삼 일이 걸려요. 경찰의 주장은 뭐냐면은 어, 이 전체적으로 다 일망타진하기 위해서 시-, 쉽게 얘기하면은, 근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게 첫 번째, 보통 이런 거는요, 그러니까 공급범을 잡을 때는 일망타진하기 위해 기다릴 때도 있어요.
음.
그런데 이렇게 투약범을 잡을 때는요, 일단 잡은 다음에 소위 말해서 족칩니다.
네. 어. <laughs> 여러분은 지금 대한민국 경찰의 마약 관련 수사의 단면을 잘 살펴보고 계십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누구랑 했어? 이거 어떻게 했어?
음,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인 거. 첫 번째, 이런 수사 관행이 없어요.
음.
일월 삼일 날 확, 확인하면 일월 사일 날 갑니다, 바로.
아, 음, 음.
또 하나 왜 그러냐면은요, 마약을 만약에 했으면은요, 소변은 일주일 정도 안에 마약이 나오고요, 머리카락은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가요.
네.
그러니까 그 안에 확인해야 되는 거, 빨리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두 달을 끌었다? 가만히 이철규 아들인데?
음, 음.
이월 이십오일이 뭡니까? 윤석열 이제 최후 변론하는 그 즈음이에요. 제가 말했잖아요.
아하.
지금 천사들이 나팔을 불고 있다고. 지금 세기말적 현상이 지금 경찰 입장에서도 이거 들고 있으면은 큰일 나겠다.
<laughs>
그러니까 던진 거니까 수사 던지기.
어, 계속 던지기.
다 던지고 있어요. 지금 수사를. <laughs> 마약도 던지고 수사도 던지고 지금 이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약도 던지고. <laughs> 아,
근데 이거를 핵심은 이철규가 정말 몰랐을까? 저는 몰랐다고 보지 않습니다. 예.
당연히 경찰의 고위직 출신의 현, 현 정권의 실세 의원이고 그러니 경찰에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어떤 어, 협의를 하거나 미리 알려주거나 하는 그런 정황들이 있을 수 있지 않았겠냐라고 하는 게 모두가 대상, 고민이죠.
음. 감찰해야 돼요. 이건 지, 이거는 감찰해야 됩니다. 어쨌든 뭐 정권이 바뀌든 뭐든 이건 감찰해가지고 이건 징계 때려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예.
그래요. 아, 그 참 경찰 이제 이 장제원 사건은 이른바 저 고소 사건이니까 그와 관련해서는 아 고발 사건이니까 그와 관련해서는 어, 경찰이 좀 뒤늦게 접근했다고 해도 별 문제가 아닐 수 있다.
음.
어, 그런데 이철규의 경우에는 여러 냄새가 난다. 시점도 그 대상자도 그리고 검찰, 경찰의 그 수사 관행에 벗어 벗어난 그런 태도도 다 여러 의심이 된다.
음.
이제 이런 말씀이고요. 하나 더 나발 불고 있는 곳이 이제 검찰인데 검찰이 지금 명태균 게이트와 관련해서 아주 열심히 해요.
음. 음.
명태균 씨를 계속해서 계속 지금 서울중앙지검이 수사를 계속 박차를 가하고 있고 명태균 씨는 자신이 넘쳐서 삼십 명 뼈, 가죽을 벗겨주겠다 지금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인데 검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 윤석열 정권과의 거리두기 그리고 동시에 뭐 한동훈 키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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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여기 연루된 사람, 명태균과 연루된 사람들이 어, 이른바 한동훈과는 그 좀 경쟁자 관계, 오세훈, 홍준표 뭐 이런 분들이고요.
음. 음. 음.
또 영남 중심의 이런 친윤 쪽 반한동훈계 현역 의원들이 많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명태균 게이트를 키우면 검찰이 한동훈을 도와주나?
음.
라고 하는 이런 의심도 자연스럽게 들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검찰의 지금 행동은 이제 대선에 본인들이 조금 개입을 해봐서 뭐 여러 가지 변수를 만들겠다라고 보여요. 그런데 그게 한동훈 만들기가 첫 번째라고 보지는 않고요.
네네. 한동훈 아니다.
저는 조직 보호가 첫 번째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검찰은 풍전등화거든요. 일부에서는 지금 기소청으로 만들어버린다. 그리고 지금 내란에 지금 어 이렇게 개입한 사람이 검찰은 스스로 없다라고 하지만은 선관위 서버 관련해서 대검참청 포렌식하는 사람들 원래 와야 된다라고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그걸 검찰이 몰랐을까? 이 내용은 내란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수사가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예를 들면은 경찰에서 김성훈 경호차장 계속 압수수색하려고 하는, 아니, 그러니까 구속영장 계속 신청하는데 계속 반려를 해요.
그렇죠. 예, 예. 네.
지들이 판사도 아니고 도주 우려가 없다고 왜 지들이 결정을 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른 수사기관의 주도권이 넘어가면은 이건 큰일 나겠다. 전체적으로 이러면서 본인들이 주도권을 가지는 거고, 명태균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해야죠.
네.
하는데 그 속도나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윤석열 파면 이후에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대선 플랜에 맞춰져 있는 건데, 다만 하나 제가 명, 어, 한동훈 쪽을 의심, 뭐 한동훈 라인이라고 의심하는 거는 그 건진 수사예요. 건진 수사.
네, 네, 네.
건진법사 지금 전성배 씨 지금 예전에 이천십팔 년에 그 알선 대가로 뭐 이제 돈 받았다 요거가 지금 갑자기 뜬금없이 나왔었잖아요.
네, 예.
그리고 수사가 멈춰 있다가 최근에 지금 카카오톡 지금 압수수색을 했거든요. 그래서 건진이 카톡 했던 거 지금 다 찾아 들여다본다는 거예요.
음.
요쪽은 제가 듣기로는 그러니까 뭐 확정은 아닌데 조금 의심해 볼, 그러니까 뭐 한동훈 쪽을 의심해 볼 만한 여지도 있다라는 얘기가 정치권에서 돈다. 뭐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전면적으로 다 한동훈을 지금 검찰이 다 밀고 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약간 지금은 어, 그렇다.
음.
예.
우리 이제 김준일 평론가께서는 명태균 관련 사건은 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사건인데, 어, 이 자기 조직보호 논리가 있다라고 보지만, 어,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검찰이 아홉, 아홉 달이나 이 사건을 뭉개다가 뒤늦게 탄핵 국면에서 판 키우고 있는 거 아니냐.
음.
한겨레신문의 이재성 논설위원이 내란 수괴를 낳는, 낳은 조직으로서 반성은커녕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밀어올린 바로 그 수법으로, 수법으로 조직이 처한 위기를 모면을 하고 있다. 이건 이제 어쨌든 정치적 셈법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건, 어, 똑같이 보고 있습니다.
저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정치적 셈법. 예, 예.
예. 그래도 그 어쨌든 이 검찰의 이런 태도가 전체적으로는 맞는 수사를 확인하는데 타이밍, 대상, 방식 이런 것들을 보면 다 그런 꿍꿍이가 있다라고 하는 건 우리 국민들 제가 몇 번째 얘기합니다만 더킹!
음. 음.
어, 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시면 잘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탄핵 국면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선고 파면 결정이 이제 임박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김준일 평론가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야말로 권력 붕괴, 권력 누수 현상, 곳곳에서 나발을 부는 이런 그 검찰 내부 권력 조직들이 이제 움직이고 있는 게 어, 다 보이고요.
음.
오늘 금감원, 경찰, 그리고 검찰이 각각 권력의 핵심에 앉아 있었던 사람과 그를 둘러싼 사건들에 대해서 이제서야 뒤늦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씁쓸하게 보면서 헌재의 탄핵 심판 결정이 빨리 어, 오기를, 그리고 대한민국 곳곳에서 지체된 정의들이 뒤늦게나마 좀 제대로 어, 정의가 실현되고 바로잡히는 일이 어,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치고 저희는 다음